각성을 하기 위해서는 주변의 여성 인물이 끔살 당하고 각성을 한다, 약간 이런 식의 클리셰인데 그걸 한번 뒤져보는 게 어떨까 싶어서 그렇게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.
네. 저 같은 경우는 이 영화를 먼저 장편으로 기획을 했었는데요. 어, 마녀사냥이 마녀를 만든다는 어떤 모티브로 어, 대학원에서 단편 영화로 현대적으로 다시 만들게 된 것이 프라사드입니다.
네, 저는 대학교 일 학년 때 그 장애인 성봉사 제도에 대한 탐방 수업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그, 그때 그 수업을 준비하면서 자료 조사를 했었어요. 근데 이 손과 날개의 내용과 이제 똑같은 기사가 있었고 그날 이제 그 기사를 보고 사실 그날 밤에 잠을 한숨도 못 자고 되게 많이 울었던 기억이 있었거든요. 그날 되게 마음이 어려웠고 음, 화도 나고 근데 그 복잡한 감정들이 왜 저한테 찾아왔는지 잘 몰랐었고 근데 이 이야기를 꼭 한번 영화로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네, 했었고 그래서 거의 한 십 년이
특수랩을 하고 싶었는데 제가 그 갖고 있던 예산으로는 파주에 있는 모든 업체들이 다 만들어줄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서 그 메이지라는 업체에 제가 찾아가서 사장님께 좀 빌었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네, 그 메이지의 신재호 사장님이 잘 만들어 주셨어요. 예.
네, 어, 메이지의 또 어, 사장님께도 감사드리고요. 네, 질문.
이렇게 남준이 주인공이 뭘 잘못해서 벌을 받는 것도 아닌데 어, 사람들도 일부러 벌을 주는 건 아닌데 계속 곤란해지는 상황, 어, 네, 그런 상황의 그냥 연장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, 아까 옆에 손 들으셨죠? 네, 마이크 좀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.
딱히 우리가 기대해왔던 어떤 이유가 없다는 거를 어, 깨닫고 받아들인다 하더라도 거기서 어떤 우리가 사는데 어떤 부조리한 상황이 끝나지 않거든요. 근데 그게 끝나지 않을 거라는 거를 어, 좀 표현하고 또 그 주인공의 어떤 입장에서 어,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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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어떤 부조리와 음, 싸워나가기 시작하는 주인공의 상황을 만들고 영화를 담고 싶었어요. 그래서 그렇게 표현했습니다.